얼굴에 난 털을 제거하는 자연 요법. 민감성 피부인 경우 원치 않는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 덜 자극적인 옵션을 선택하자. 털을 제거한 뒤에는 보습 크림을 발라야 한다. 많은 여성들은 영구 제모, 레이저 혹은 전기 치료와 같은 외과적이거나 값비싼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얼굴에 난 털을 제거하고 싶어 한다. 좋은 소식은 원치 않는 얼굴 털을 제거할 수 있는 홈메이드 치료법이 있다는 점이다. 가장 효과적인 자연요법을 소개한다. 얼굴에 털이 너무 많은 경우. 얼굴에는 털이나 솜털이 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때로는 보통보다 더 많은 털이 있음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다. 다양한 요소가 원인이 될 수 있다. 호르몬 불균형, 임신, 약물, 항생제, 스테로이드, 다낭성 난소 증후군, 유전. 대부분의 경우에는 증가된 얼굴털에 대한 원인을 찾을 수 없다. 얼굴에 난 털을 제거하는 자연 요법. 어떠한 이유로든 평소보다 더 많은 털이 얼굴에 난다고 해도 걱정하지 말자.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홈메이드 레시피가 많기 때문이다. 그저 약간의 인내심을 가지고 아래 방법을 반복하여 사용해보자. 파파야. 이 열대 과일에는 모낭을 분해하여 털의 성장을 예방할 수 있는 많은 활성 효소, 예를 들면 파파인이 있다. 파파야는 털이 더 얇아지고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만들어주며 각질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 파파야는 민감성 피부 여성들에게 완벽하다. 파파야를 다른 재료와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를 높일 수 있다. 재료: 파파야 과육 이 스푼 이십 그램, 강황 가루 일 슬래시 이 티스푼 이 그램. 만드는 법: 파파야를 자른 뒤 크림 같은 질감이 될 때까지 갈아준다. 용기에 파파야 페이스트 이 스푼을 넣은 뒤 강황을 첨가한다. 잘 섞은 뒤 얼굴에 원을 그리며 도포한다. 십오 분간 기다려준 뒤 미온수로 헹궈낸다. 일주일에 이 회 반복한다. 베이킹 소다. 이 치료법은 밤에 실시하는 것이 좋다. 베이킹 소다가 하루 만에 얼굴에 난 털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재료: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베이킹소다 일 티스푼 십 그램. 만드는 법: 물을 데운 뒤 끓기 시작하면 컵에 부어준다. 베이킹소다를 넣고 잘 섞은 뒤 식혀준다. 적어도 십오 분간. 면봉에 액체를 적신다. 피부 털을 제거하고자 하는 부위에 액체를 도포한다. 액체를 도포한 부위에 붕대를 감고 하룻밤 동안 기다려준다. 아침이 되면 붕대를 제거하고 보습 크림을 도포한다.
보리. 보리는 밀가루 혹은 가루 형태로 식료품점 혹은 자연주의 식품점에서 구매할 수 있다. 적어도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치료를 반복하면 얼굴에 난 털을 제거할 수 있다. 피부 결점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밤에 사용하기를 권장한다. 보리를 찾을 수 없다면 귀리 가루로 대체하면 된다. 재료 레몬즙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우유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보리 밀가루 혹은 가루 일 스푼 십 그램 만드는 법. 레몬즙을 짜낸 뒤 컵에 담아준다. 따뜻한 우유과 보리 가루를 넣는다. 저어준 다음 약간 뻑뻑한 질감이 될 때까지 잘 섞어준다. 얼굴 털을 제거하고자 하는 부위에 도포한 다음 이십 분간 기다려준다. 미온수로 헹궈낸 뒤 원한다면 보습 크림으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자. 병아리콩 가루. 얼굴에 난 털을 제거하기가 훌륭한 또 다른 옵션은 피부를 매끈하고 깨끗하고 어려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능력을 지닌 다른 성분과 병아리콩 가루를 섞는 것이다. 병아리콩 가루 이분의 일 컵 백 그램 강황 가루 일 티스푼 오 그램 우유 이분의 일 컵 백이십오 밀리리터 천연 요거트 일 스푼 건성 피부인 경우에만 이십 그램 만드는 법. 병아리콩 가루를 용기에 부어준다. 강황 가루와 우유를 넣어준다. 잘 섞은 뒤 요거트를 추가한다. 필요한 경우. 페이스트 같은 질감이 완성되면 얼굴 털을 제거하고자 하는 부위에 도포한다. 적어도 삼십 분간 기다려준다. 삼십 분이 지나면 원을 그리며 문질러준다. 털이 난 반대 방향으로. 미온수로 헹궈낸 뒤 원한다면 보습 크림을 도포한다. 쐐기풀. 쐐기풀은 약용 및 미용 목적으로 사용되어 온 식물이다. 쐐기풀 오일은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또한 유용하다. 재료 쐐기풀 씨앗 네 개 올리브 오일 또는 해바라기 씨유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만드는 법. 쐐기풀 씨앗을 깨끗하고 마른 유리 용기에 담는다. 선택한 오일을 넣고 진공 포장된 뚜껑으로 덮어준다. 어둡고 따뜻한 곳에서 십오 일간 숙성시킨다. 건더기를 걸러낸 뒤 매일 밤 면봉이나 거즈를 이용하여 얼굴에 도포한다. 삼십 분간 기다려준 다음 미온수와 중성 비누를 이용하여 얼굴을 세안한다. 설탕. 설탕은 피부 미용에 많은 용도를 지니고 있다. 설탕은 훌륭한 각질 제거제이지만 민감성 피부에게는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권장되지 않는다.
만약 민감성 피부가 아니고 얼굴 털을 제거하고 싶다면 레시피에 주의를 기울이자 언제나 밤에 사용해야 함. 재료 설탕 두 컵 사백 그램 레몬즙 사분의 일 컵 육십이 밀리리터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드는 법 물을 데운 뒤 설탕을 넣는다. 레몬즙을 짜낸 뒤 혼합물에 넣어준다. 물이 증발하고 부드러운 페이스트가 완성될 때까지 잘 저어준다. 얼굴 전체에 도포한 뒤 얼굴 털이 난 부위를 더 세심하게 도포한다. 각질 제거를 원한다면 얼굴 전체에 고르게 도포하면 된다. 천 테이프를 얼굴에 도포한 뒤 잘 눌러준다. 털이 난 반대 방향으로 테이프를 뜯어낸다.